아, 구간 좋잖아, 얘들아. 싹 땡기잖아, 복사로. 아, 좋다. 한번 쉬자. 두 번 쉬자, 두 번. 아우. 아, 반전 출령했지, 방금. 아, 뱅커 갈라 했는데. 아, 이러지 마세요. 아, 뭐 할라 했는데. 이러지 마세요, 여러분들. 하세요. 하시면 됩니다. 저처럼 하시면 돼요. 자, 이제 귀엽습니다. 예, 충분히 이기고 있고. 자, 이거 먹으면 거의 끝나. 꿍! 자, 칠 좋아. 귀엽다! 버텨! 그렇지! 갖고 와! 자, 이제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건너는 팔천오백입니다. 자, 먹으면 구천이고요. 갖고 와! 벌써! 벌써 갖고 와! 근데 자, 여러분들 이럴 때, 이런, 뭐 이렇게 만드는 것도 힘들지만, 이럴 때가 제일 중요해. 백만 원 충전했어. 이백 마감하고 싶은데 지금 백팔십인 상황이잖아. 오백 출 천 마감하고 싶어. 지금 구백인 상황이잖아. 이럴 때는 계속 베팅하는 것보다 자기 거 왔을 때 그냥 자기 거 왔을 때 한 방에 끝내는 거야. 잘 봐. 나 이번에도 쉴게. 나 이번에도 쉴게. 내 그림 왔을 때 가는 거야. 정답이 어딨어. 자기가 보는 그림으로 연타 쳐야 되는 게임이잖아, 이거. 아니, 막 무슨 교수 이런 사람들 막 나한테 그러더라고, 이거. 방송 보니까 뭐 투박스일 때는 뭐 어떻게 하시고요, 뭐 어떻게 하시면 됩니다 하는데 정답이 절대 아니야. 자기 그림일 때 빵 까는 겁니다. 보여드릴게요. 정확히 보여드릴게요. 다 뱅커 가실 겁니다. 다 여기 뱅커 보실 거예요. 공! 뱅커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아, 아, 이거 또 어려워지겠네. 방 좀 바꿀게요, 여러분들. 아, 야, 이거 먹었었어야 되는데. 아, 안 준다, 안 줘.
아, 방이 쉬운 게 없다, 지금. 아, 여기 괜찮다, 여기. 어. 자, 스피드 바카라 R방입니다. R. 이천 마무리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바카라 길게 하면 길게 할수록 어렵습니다. 집중력 흐트러지고요. 구간 잡고 연타로 끝내야 됩니다, 여러분들. 들어가겠습니다, 여러분들. 들어가겠습니다. 들어가겠습니다. 집중하세요. 다들 아, 착석. 자, 먹고 끝내자. 픽처! 올려! 그렇지! 갖고 와! 자, 여러분들, 오천출 일억 마감 깔끔하게 마감했습니다. 아, 다행이네요. 너무 좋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자, 오천출 일억 마감 깔끔하게 성공했고요. 자, 아직까지 외롭게 이 방, 이 유튜버, 저 유튜버, 뭐 친구, 게임 혼자 하시는 분들 빠르게 상단 링크 클릭하시고 문의 한 번씩들 주시면 제가 직접 저희 가족방 입장 바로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요. 자, 녹방 틀면서 어? 어, 명탐정 왔구나. 어, 어, 가족방 형한테 카톡해. 어, 카톡하면 돼. 어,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 녹방 바로 진행할게요. 삼 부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조금만, 조금만 한숨 돌리고 올게요, 여러분들. 자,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오천출 일억 마감 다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오신 분들 너무 반갑고 좋아요 투표 눌러주시면서 즐겁게 자, 수익 보는 방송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방부터 좀 바꿔볼게요. 일단 한 두 번 정도 먹고 방부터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채팅들 자유롭게 하시고 여기 투박스 일단 안 보이니까 한 번만 더 패스할게요, 여러분들. 네, 여기 뱅커 보이는데 일단 못 가겠다, 뱅커는. 그니까 이거 아, 그림이 애매해. 이렇게 하면서 뱅커면 갈려 했는데 이렇게 하면서 뱅커네.
네,
자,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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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해볼게요, 여러분들. 자, 배팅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기 뱅커로 투박스 깨면서 연타 한번 쭉쭉 한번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사 대 사. 내려봐, 육으로. 아, 무슨 거야? 다시 한번 가볼게요, 여러분들. 자, 처음 오신 분들 좋아요 투표 눌러주시고요. 자, 짱구 힘낼 수 있게 채팅 많이 부탁드릴게요. 자, 구! 자, 칠 좋아, 버텨! 그렇지, 갖고 와! 자, 뭐, 웬만, 웬만한 바카라 하는 사람들 뭐, 투박스 따라가고 줄 따라가겠지만, 자, 일 군, 이 군 잘 보시면서 이렇게 배팅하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 자, 여기 줄 내려오는 거 괜히 꺾을 필요 없잖아. 어, 이렇게 투박스를 만들어줘야지. 일 군에서 만들어줘야지. 꾹! 자, 사 대 삼 올려! 뾰족하게! 그렇지! 갖고 와! 자, 여러분들 이 연 타고 퐁당 제가 만들었습니다. 제가 타볼게요. 삼 연타 가자. 자, 스피드 바카라 알방입니다. 수익 보실 분들 들어오시고 가족분들은 카톡으로 픽 드리겠습니다. 자, 구 깨야 된다. 아, 이걸 못 깨냐 또. 썩이 확 죽네. 아, 오늘같이 날씨 좋은데 갑자기 이렇게 비 주룩주룩 내린다고 하네요. 자, 이럴 때 돈 따야죠. 이럴 때 에볼루션 박살 한번 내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뱅커로 땡겨보자. 와, 마당을 세 개를 주네. 아, 다시 본전이네요, 여러분들. 아, 근데 여기서 말도 안 되게 지금 이 선을 넘었는데 여기 패스 한번 갈게요. 줄도 안 보이고 꺽도 안 보입니다, 지금. 네, 패스 한번 보고 줄 내려오면 타고 꺾이면 방 이동할게요, 여러분들. 줄 내려오면 타기로 했죠. 자, 플레이어 들어가겠습니다. 자, 여기 플레이어 승부. 자, 장줄 한번 만들어보자, 얘들아. 타보자. 쓰리 사이즈! 사야? 사 대일? 사 대일! 아, 타이, 아, 타이 안 고마운데. 아, 그냥 먹는 그림이었는데. 아, 까비, 까비. 아, 다시 한번 가볼게요.
어, 금액 내리지 마, 얘들아. 먹을 때 확실히 먹어야 돼. 죽을 때 조금 죽고 먹을 때 많이 먹는 게임이야. 자, 구조화! 그립! 아. 아, 이길만 하면 타이를 주고 질만 하면 확실히 지고, 야, 방 바꿔야 되겠다. 아, 채팅이, 어, 기분이 나쁘네요, 여러분들. 예, 좀 말 좀 가려서 하시고. 장난입니다. 자유롭게 해주세요. 뭐, 재미로 보는 건데, 뭐. 하고 싶은 말 다 하시면 됩니다. 스트레스가 많나 보다, 너네들. 자, 여기 플레이어 나오면 한번 내려볼게요. 그렇지. 내려보자. <laughs> 마지막.